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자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국가기관과 거래해서 낙찰이나 특허나 관허를 받아 사업하고 관수품이나 군수품을 생산하고 아들과 며느리가 화목하고 아들 낳고 행복하고 시누이가 아들을 양육해주고 요식업이나 식당이나 주점이나 생필품 판매 및 납품을 하는 운입니다. 타인의 후원으로 출세하고 재산을 얻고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장성살 운의 임무를 맡아 객지로 나가 승승장구하고 오지랖이 넓어 수다니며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고 관직에서 명성을 얻고 군인이나 경찰이나 행정 고위직에 종사할 수 있고 복이 많으며 지혜가 밝아 단기에 출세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책임과 명예를 소중히 하던 직장에서 좌천이나 퇴직을 당하고 관재 구설을 겪고 질병으로 고생하고 딸 양육으로 시누이와 불화하고 언론인은 필화나 설화로 구설 시비가 있고 처녀는 상관운에 결혼이 되지 않으며 고생이 많은 운입니다. 자기 과신으로 고민하고 딸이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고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는 운입니다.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할 수 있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릴 수 있고 중상모략을 당할 수 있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고 혈관계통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직장을 잃거나 관재 구설로 불명예를 당하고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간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장성살 운에 관재를 겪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흉사를 겪고 제욕을 자제할 줄 알아야 하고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사업을 확장할 수 있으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뜻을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볼 수 있습니다. 자묘가 파로 파손, 절단, 수술, 변경, 이동, 분리를 겪고 빈번한 실패와 색정으로 또는 오락이나 유흥으로 손해보고 명예를 떨어뜨릴 수 있고 화재를 조심하고 시력장애나 위장질환에 주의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